전쟁터가 따로 없습니다. 이제 저기 감자도 다 심어놨고, 이제 4월, 3, 4월은 이제 여기 있는 거 컨테이너부터 해가지고 정비하는 기간이에요.
햇살이 너무 좋았어.
오늘은
그냥 모두 좋았어.
올해 그 장마 대비해 가지고 저 닭지붕을 보수를 했습니다.
모든 게 다 잠에서 깨어나서 폰을 먼저 보게 돼.
이제 아마도 비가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겨울 그 굉장한 폭설로 인해 가지고 여기 무너진
많이 변했다는가.
여기 컨테이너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고 매일 겹게 돼.
그늘막을 지금 현재 그대로 놔뒀는데, 오늘은 다 완성하지 못하고 아마도 이
매일 난 감사하죠.
뼈대만 준비해 놓고 오늘은 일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그대가 곁에 있어서 언제나 갓길
지난해 폭설로 인해 가지고 무너진 그늘막인데 저걸 어떻게 다시 만들어야 되나 고민하다가 그냥 있는 그 작년에 그 폭설로 무너진 그 원자재,
그대와 함께한 건 영원한 축복 같아서 오늘도 널 바라보며
자재를 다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일단은 뼈대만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웃는다.
이것도 시간이 한참 걸리는데 오늘은 너무나 다른 일을 많이 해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에 와가지고 이제 마무리 질 겁니다.
두근거리는 가슴이 좋은 기분인 걸 느껴.
바람이 엄청 붑니다.
아주 작은 떨림도
그 와중에서 오늘 내일 여기 그늘막은 마무리 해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잠에서 깨어나면 오늘 날씨 먼저 확인해 우산을 챙겨야 할지.
작업을 하고 있어요. 실력이 없어서 그런지 연장연장대로 막 널려져 있고 바람에 커피 다 쏟아져 있고 지금 아이고 몰골이 엉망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 참 다행인 거야. 매일 난 감사하죠.
그래도 뚝딱뚝딱 하니까 한 이제 골조는 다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대가 곁에 있어서 언제나 내 갓길 기도해요.
이 정도면은 어디 가서 이제 따라다니면서 같이 일은 할 수 있을 정도가 될 실력이 된 것 같습니다.
그대와 함께한 건 영원한 축복 같아서 오늘도 널 바라보며 웃는다.
이렇게 그늘막을 설치하기 위해 가지고 기초공사 이렇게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내게 마지막 사랑이라 믿어.
이제 오늘은 지금 오후 5시고 해 넘어가기 전에 요 위에다가
항상 곁에 있을게. 다가가서 말을 할 거야. 널 사랑한다고.
썬라이트라는 그 지붕을 덮고 이제 마무리할 바람이 엄청 부는데 이걸 덮고 날아가지 않을까 염려스럽지만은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제까지나
해가 져서 일을 제가 이제 그만둔 건지 아니면은 일이 끝나니까 이렇게 해가 진 건지 모르겠습니다.
영원한 축복
하여튼 오늘 지금 해가 거의 다 졌고 제가 하려고 하는 작업까지 다 마무리했습니다.
웃는다.
아마 기술자가 와서 했으면은 저런 거 한 1시간? 1시간이면 뚝딱 하면 다 되는데 저거 가지고 지금 3일, 그러니까 3일이 아니고 세 번 날을 잡아 가지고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정말 큰 건 다 했고 이제 내일 여기다가 이제 그늘막, 저기 어떻게 보면 폐 그늘막인데 저걸 다시 살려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씌우면은 이제 올해는 더위 걱정 끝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어떻게 보면 그거보다 더 만족스럽게 이렇게 그늘막을 다 설치를 했습니다. 또 보완이 필요할지 모르겠지만은 지금까지는 아직까지 보완할 것이 없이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이제 이걸로 아마 올 여름은 그 더위를 피하면서 여기 농막에서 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모든 게 여유가 있어집니다. 저 위에 그늘막을 다 오늘 오전에 마치고 이제 그동안 못했던 여기 앞마당하고 여러가지 있던 쓰레기 모두 다 치웠습니다. 오늘 치운 게 저기 큰 75리터짜리 쓰레기 봉투로 크게 두 개 나왔고, 여기 보니까 그동안 여기저기 굴러다녔던 플라스틱 제품들 이렇게 다 있습니다. 저기 반대 컨테이너에서 오른쪽에 있는 여기 밭은 좀 이따가 이제 한 5월 달에 고구마가 들어갈 장소인데, 여기도 폐 비닐로 인해 가지고 많이 너저분했었는데 다 치웠고, 이게 그 흔적들입니다. 여기에 실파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요거는 닭 꼬꼬들이 따먹으라고 이렇게 놔둔 겁니다.
이놈들 조금 전까지 잘 놀게 해줬는데 이제는 너네들 나오면 안 돼. 안에서 있어. 그 다음에 오전에 떨어진 그 밥이 좀 양이 작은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오늘 한 2분 정도 떨어뜨렸는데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먹는 거 제가 동영상 찍지 못했는데 먹는 것도 난리입니다. 난리. 서로 먹으려고. 요놈 아빠는 지 딸을 하고 지 마누라 먹이려고 지 아들 세놈은 아예 옆에도 못 오게 했고, 항상 다 먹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제는 정말 여기 이 농장은 정말 쉬러 오는 곳이 될 것 같고, 이제 한 5월, 4, 지금 3월 중순 넘었었으니까 이제 4월달 어느 정도 쉬었다가 이제 5월부터 5월 초에 본격적으로 농사를 지을 겁니다. 여기 저기 그 감자밭에 들어가, 아, 고구마밭에 들어갈 여기 인비 이렇게 있고, 요거만 있으면은 이제 올해 농사 준비는 다 합니다. 모르긴 몰라도 저 밑에 감자들이 지금 부쩍 싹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올해 작두콩 심으려고 지금 만들고 있고, 오늘 공정률 한 70%? 한 거의 다 됐고요. 나머지 30%는 오늘 다 다음에 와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해가 지고 있고, 제가 몸이 갑작스럽게 피곤해지네요. <laughs> 일하다가 모래가 제 눈에 들어갔어요. 한 30분 동안 제가 여긴 지금 약은 없고 깨끗한 물로 지금 막 씻어냈는데도 계속 지금 제가 눈이 따끔거리고 아파요. 지금 얼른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 아마 올해는 작두콩이 잘 타고 올라가 가지고 저기 컨테이너 위로 아마 그늘이 질 것 같습니다.
자, 정리 다 됐고 이제 오늘 저도 이제 집으로 퇴근합니다. 이제 저기 둥지에서 막 꺼내온 알입니다. 따끈따끈하네요. 아이고, 요놈들도 먹어야 되니까 아침에 이렇게 좀 넣어주고, 오늘은 시간이 별로 없어서 제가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어서 빨리 부지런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틀 전에 저기 제 파이프를 다 얹지 못해 가지고 오늘은 저거를 다 얹을 거예요. 자, 이제 작두콩이 올라갈 그 지주대는 다 만들었습니다. 이제 요 자리에 작두콩을 심고 작두콩이 이걸 타고 올라가서 이로 해가지고 여기 그늘이 생길 겁니다. 그럼 자동적으로 여기는 그늘이 있는 곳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고, 가을에 작두콩을 재배해서 또 좋은 콩을 먹을 수도 있어요. 오전에, 아니 아침에 저기 들어가서 감자를 또 봤는데 감자에 잎이 난 것이 있어 가지고 몇 개 또 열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요. 4월 오늘이 이제 중순 막 중순이 막 접어들려고 그러고, 4월 말이면은 여기에 아마 모두가 비닐이 다 뚫려 있을 겁니다. 감자 잎이 올라와서 본격적으로 농사가 시작될 거예요. 자, 농사 준비하고 올 여름날 준비는 오늘로서 거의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아니구나. 저쪽 밭에 흙을 갈고 여기도 이제 비닐 멀칭을 해서 5월 초순 고구마를 심을 겁니다.